의사들이 경고하는 육십 대의 나쁜 생활 습관 일곱 가지. 당신도 무심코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매일 반복하는 행동이 사실은 건강을 해치는 습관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의사들이 경고하는 육십 대의 나쁜 생활 습관 일곱 가지를 소개합니다. 일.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길다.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허리 통증, 근육 감소, 혈액순환 저하가 생깁니다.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움직이세요. 이. 물을 너무 적게 마신다. 탈수는 관절통, 피로감, 두통까지 유발합니다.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조금씩 자주 물을 드세요. 삼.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. 수면 리듬이 깨지면 면역력과 기억력이 떨어집니다. 가능하면 밤 열한 시 이전 취침을 추천합니다. 사. 단 음식을 자주 먹는다. 과도한 당분 섭취는 관절 통증, 당뇨, 염증 유발로 이어집니다. 당분을 줄이고 견과류나 과일로 바꿔보세요. 오. 운동 없이 산책만 한다. 산책만으로는 근육 유지가 어렵습니다. 주 이 회 이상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세요. 육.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지 않는다. 끼니를 거르거나 늦게 먹는 식습관은 위장 질환과 당 조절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칠. 건강검진을 미루고 있다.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. 정기검진은 매년 필수, 특히 심혈관, 소화기관, 암검진은 꼭 챙기세요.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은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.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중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습관이 있다면 지금부터 바꿔보세요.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생활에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